그러니까 간만에 제 상대가 되는 분을 만나서 기분이 좋네요. 삼 포 세대니 사 포 세대니 저는 지금 칠 포예요.
네. 저는 엠포.
<laughs> 토끼 옷 무서우니까 토끼일게요.
와, 진짜 못, 따- 못 따라잡겠어요.
감사합니다.
어떻게 이렇게 순발력이.
<laughs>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. 오늘 영상은 앞서 보신 대로 드립 대 드립, 드립 용호상박의 대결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시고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let's go!
안녕하세요.
알아 알아. Are you Korean?
네.
I'm a Chinese. Nice to meet you.
어, 중국 어디 살아요, 중국?
그 중국 씨유 앞에 살고 있습니다.
어, 저도 거기 아는데
네. 아, 어떻게 아세요?
가봤어요.
가봤어요?
네.
어, 혹시 뭐 추우세요?
어, 아니요?
아, 막, 아, 가봤어요. <laughs> 약간 이러셔. 예.
아, 밤, 밤이잖아요.
아, 추운 줄 알- 아, 그렇죠.
밤이잖아요. 예. 예. 예.
감기 조심하시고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저 감기 걸렸거든요.
아, 어, 어디 가죠? 아, 걸리셨다고요?
네, 저랑 가까이 붙어 다니시면 감기 옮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.
아, 어, 그럼 여, 여기 가시고 저 여기 가고 이렇게?
예. 아, 이렇게, 이렇게 하자고. 이렇게? 아, 아, 좋다.
예, 예,
<laughs> 그럼 저 여기 할게요.
예. 전 여기.
여기 어때요?
그럼, 그럼 여기? 좀 이 정도 떨어진 거 괜찮죠?
어, 괜찮죠, 괜찮죠.
예.
Nice, good boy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쓰리, 투. 혼자 내리기 let's get it.
Let's get it.
저 혹시 그 이런 말씀 드리면 초면에 실례가 될지 모르겠지만, 예, 혹시 식사하셨나요?
뭐지? 네? 아, 아니요. 다, 다 좋아요. 왜요? 밥이요?
네.
네, 먹었어요.
혹시 그, 아, 이런 말 드리면 더 실수일 것 같은데, 아, 그 혹시 그 어떤 메뉴를 섭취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?
한 글자.
한 글자? 한 밥?
아니요? 비슷해요.
국? 아, 알겠다.
아니, 네.
정답! 빵!
어, <laughs> 쉽죠?
아, 오, 이런 퀴즈 형식 좋습니다. 저는 뭐 먹을게요?
네. 그래서 안 드셨어요.
어?
뭐 어떻게 알았어요?
왜요? 다이어트 중이실 것 같아.
뭐라고요?
다이어트 중.
아니, 다이어트 중은 아니고요. 예, 이거 하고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와우, 소름 돋네요.
아, 예. 아, 어,
예, 대단하시다.
저 회사, 회사 돈으로 먹었어요.
아, 회사 돈으로 먹었어요?
예.
음. 저는 근데 백수라서요. 쉽게 공감하기 힘드네요. 하...
그냥 잠깐 쉬시는 거죠? 예.
아니, 쉬지 않고요. 일단은 지금 포기 상태입니다.
왜, 왜 보기를.
어, 요즘 뭐 그 삼 포 세대니 사 포 세대니 저는 지금 칠 포예요.
예. 저는 엠포.
<laughs> 와, 지렸다. 와, 아니다.
아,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잠깐만. 잠깐만, 저 너무 깜짝 놀라서 침 나왔어요. 와.
예.
거짓말 아니라 제가 그런 드립 좋아하는데 와, 오, 오, 너무 좋았어. 오! 오! 지렸어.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예?
혹시 대탄 필요하세요?
예, 주시면, 남으면은, 예, 잘 먹습니다.
아, 오케이.
예.
그럼 대탄 말고 파키스탄은 어떠세요?
지렸다.
네, 뭐 정 그러시면 우즈베키스탄도 준비되어 있고요.
예.
투르크메니스탄이라든지.
좋아합니다. 아재 드립 좋아합니다.
아, 좋아하십니까? 저 당신이 좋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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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, 아, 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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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또 선 그으시겠다. 하긴. 저도 뭐랄까 간만에 제 상대가 되는 분을 만나서 기분이 좋네요.
인정해 주셔서 좋네요.
아, 이런 거 치면 욕 먹거든요, 진짜로.
아니, 분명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있을 거예요.
그렇죠. 당신처럼?
예, 저랑 약간 비슷한 그 세대일 것 같-
예. <laughs> 아니 근데 일본 이분이 말씀 중 죄송한데 <laughs> 추우세요?
예, 예. 어, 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, 아니 뭐 몰게임 중이세요?
아, 아니, 아니에요.
어, 굉장히 오- 오들오들 떨고 계셔가지고. 예.
어, 아, 저, 전혀 아닌데.
안 춥다고요? <laughs> 아, 이거 드세요. 예. 이것도 드시고.
아니, 드세요. 저 막, 삼삼이에요.
저 많아가지고. 근데 혹시 닉네임은 어떻게 읽나요?
조용하네. 개공이요.
개공?
네.
어떤 뜻인지 그 여쭤봐도 되나요?
어, 뜻 없고요. 그냥 저, 그냥 인터넷 닉네임으로 개인 공간 쓰고 있거든요.
아,
그냥.
아, 개인 공간.
네, 그냥 개공.
아, 줄여서 개공. 음, 좋네요.
재미없죠?
<laughs> 아니요. 또 이런 말씀 또 드리면은 실례가 될까요?
네. 기, 기대할게요.
아, 혹시 그 지금 교제하시는 분이 계시나요?
어, 아니요.
네. 아, <laughs> 나이스.
네.
<laughs> 아니야, 나이스가 아니라요.
나이스라고요?
예. 어, 차소리.
어, 차차, 차차, 차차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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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.
뒤에, 뒤에, 뒤에.
세웠다.
어, 섰네요?
오케이.
돌 뒤에.
어?
그냥, 그냥 갔나?
저희도 그냥 갈까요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제가 봐드림.
무서우니까 빼야.
봐드림. 토끼 옷 입고 있었어요. 토끼 옷 무서우니까 토끼일게요.
와, 진짜. 못, 따, 못 따라잡겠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또 어떻게 이렇게 순발력이.
<laughs> 아, 예. 아니, 이런 대접은 진짜 오랜만에 보다 보네. 아, 감사합니다.
어어. 네. 집이세요?
아니요, 피씨방입니다.
어, 피씨방 통째로 빌리셨나?
아, 네. 그 제가 조금 약간 험상궂게 생겨가지고 예!
네, 아니.
이렇게 한번 하면은 다 조용해지거든요. 예.
아, 이거, 이건 못 받겠다, 이거.
아, 이건 못 보겠어요? <laughs> 아, 아, 유감이네요. 예. 집이세요?
저, 예, 저도, 전 집,
아, 무슨 집? 닭똥집?
짐이 집.
아, 음. 난 알집.
와, 더 이상 생각이 안 나네.
<laughs> 됐어요?
졌어요, 졌어.
아, 두꺼비 집도 있고 그랬는데 아쉽네요.
네. 네.
예. 이 집에 들어가 볼게요.
어, 뭐야, 문 열려있던.
자, 실례합니다.
안녕하세요.
실례합니다. 들어갈게요. 무서워하지 마시고요. 그냥 총만 쏠 거예요. 없네요. 그러면 건너가서 있을까요, 우리?
근데 너무, 왜 이렇게 조용하죠, 근데?
그러게요. 진짜 우리 동네 피씨방처럼 조용하네.
네. 피씨방 사장님이신가?
아니야, 아니야. 네.
<laughs>
차 소리.
어, 뭐, 오토바이, 오토바이, 오토바이.
어, 이쪽으로 오나? 세웠다.
어, 섰어요.
어, 섰어요?
네. 네. 아, 그, 그, 그거는 아직 안 썼고.
<laughs> 뭔 소리 하지 마세요. 예. 뭐가 안 서요?
네.
예. 어, 그런 거 하지 마세요.
뭐, 아니, 뭐, 물어보시길래, 물어보시길래.
어허! 아, 안 돼요. 아니, 그렇게 지금 쓰면 안 되죠. 어, 뭐야, 원 뭐야?
네.
다시 올라가야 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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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Let's get, let's keep, let's keep going.
어,
Let's keep it, let's get it. Let's move, let's move. 여기 올라가면은 야무진 공간이 하나 있거든요. 언덕에.
네. 소개해 주세요.
거기 딱 엎드리 하면 오케이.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오케이. 네.
엎드리 하기. 아, 제.
저한테 얘기해 주셔도 되는 거예요?
아, 당연하죠. 님이니까 알려드리는 거예요.
네. 오케이.
너무 감동받지 마시고.
<laughs>
자, 먼저, 먼저 let's go, 먼저 go. 올라가세요.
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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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어, 쭉 올라가세요.
아,
쭉, 쭉 올라가세요, 빨리.
저 방패 쓰려고.
아니, 절대 아니야. 방패 아니야. 내가 뒤봐, 뒤봐주려고. 위험하니까. 어이구, 어이구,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 거야. 오케이.
어, 자삼삼 이삼.
자, 삼, 삼, 오, 삼, 삼, 오케이. <laughs> 자, 여기 앞에 좀만 가면 돼요. 여기 언덕. 예. 거의 다 왔어요.
왜 이렇게 없죠? 왜 이렇게 없지?
그러게요, 그러게요.
진짜?
아까 두렵다.
아, 싸우고, 싸우고, 아, 예, 예, 예. 돌에, 돌에. 혼자예요. 혼자 같아요.
혼자야.
여기.
아, 둘, 둘, 둘인가?
뒤로 쭉 빠져봐요.
네네. 돌아왔어.
안녕 개공씨. 살리고 살리고 우리 아래로 내려갈게요.
네. 이렇게. 그, 그니까 이백 방향에도 있었거든요, 뒤에.
어, 오케이 확인.
언덕에. 네.
괜찮아 괜찮아요. 이쪽으로 내려오세요.
어.
내려가자 내려가자.
나이스.
괜찮아 괜찮아. 일로 쭉 크게 내려가서 원래 우리가 가려고 했던 대로 가려고요. 저기 뒤, 뒤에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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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오오오오 오오.
딴 애가 쏘는 건가?
쏴준다.
어, 이- 이런.
<laughs>
수류탄밖에 없는데.
여기 오면 살릴 수 있어요. 오면. 개공님 보여주나? 오케이, 점프 날렵해.
아, 요건 할 수, 요건 잘해요.
어, 나이스. 전에 수류탄 다 썼을 거거든요.
딴 애들만.
어, 발소리 뒤에 온다.
아씨.
<gasps> 야, 뒤에 길리 슈트야. 뒤에 길리 슈트야, 개공님.
아씨. 아, 죄송해요.
<laughs>
수고하셨어요, 혜안님.
아니, 아, 재밌었네. 네.
네.
네, 수고하셨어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네, 들어가세요. 죄송해요.
아, 저도 죄송해요.
네.
<laughs> 네.
안녕.
바이.